16쪽입니다. 16쪽에 과학적 지식의 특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과학, 사이언스, 맨 위에 줄에 읽을게요. 과학이라는 단어에서 연상할 수 있듯이 과학의 특징은 몇 가지다. 첫째, 객관성. 자, 내가 보나 네가 보나 저 사람이 보나 똑같아야 된다. 객관성입니다. 자, 둘째, 논리성. 너무 뜬금없는 얘기 아니야. 이런 게 아니라, 자, 인과관계 A는 B고 B는 C다. 자, 원인과 결과. 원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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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인. 이것들이 결과에 영향을 준다. 이게 바로 이제 논리성 개념입니다. 자, 셋째, 실증. 자, 요 실증이란 단어는 제가 좀 책을 좀 읽어드릴게요. 사실의 실, 한자입니다. 증명할 때 증이라는 것으로 실제 현상을 근거로 연구가 되어야 하며 실제 세계에서 일어난 현상을 대상으로 한다라는데, 여러분 사회과학에서 실증이라는 단어는 굉장히 중요해요. 자, 이건 이제 뭐 나중에 한 번쯤은 배우실 건데 실증주의라고 있어요. 관찰할 수 있는 것만 보이고 듣고 인간의 오감, 만지고 뭐 냄새를 맡을 수 있는, 맛을 볼 수 있는, 이렇게 해서 얻어낼 수 있는 것이 진정한 자, 지식이다라고 믿는 그런 사상을 실증주의라고 얘기를 하고, 우리가 배우는 조사 연구 방법론의 상당히 많은 부분은 실증주의예요. 여기 이게 아주 큰 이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교수님, 그런데 냄새에 관련된 것도 연구를 해요? 하죠. 향수요. 향수. 향장산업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우리가 몸에 뿌리는 향수만 향수입니까? 자, 탈취제도 향수의 개념이에요. 나쁜 냄새를 없앤다. 뭐, 그 다음에 뭐, 그 자동차의 안에 넣고 있는 향수도 향수죠. 이 그러니까 향장 산업이 굉장히 큰 산업이에요. 자, 그런데 거기에 기준은 뭡니까? 눈에 안 보여. 냄새. 자, 뭐, 무슨 무슨 꽃 향기가 난다. 꽃 향기는 아닌데 뭔가 향기는 나. 이게 흔히 말해서 증명, 실증. 자, 여러분들 우리 이거 화장품인데요. 냄새 한번 맡아보시고 한번 발라보시겠어요? 요새는 워낙 가격이 비싸가지고 그렇진 않은데 하여튼 뭐 해보죠. 아니면은 그 하얀색 용지에다가 보통 살짝 묻혀주면 아, 이거다.
자, 여기서 제가 이제 고객이라고 생각하고, 이 향 좋은데? 너는 어떠니? 나도 이거 좋아. 남자가 보통 선호하는 향, 여자가 선호하는 향으로 볼 수도 있고, 나이대에 따라서 10대가 선호하는 향, 70대가 선호하는 향, 다를 수 있죠. 측정했잖아요, 지금요. 어떻게요? 냄새 맡아봐. 이게 실증이에요. 간단하잖아요, 이게요. 그 다음에 이제 만져봐. 자, 아니면 이제 통각 실험이라 그러죠. 따가운 거 얼마나 느끼냐, 뭐 뜨거운 거 얼마나 느끼냐. 통각 실험이라 그럽니다. 뭐 휴대폰을 잡아봐. 얘 이거 나 잡았을 때 느낌이 어떠냐? 좋은데요? 뭐 예를 들어서 배드민턴, 테니스, 골프, 때에 따라 낚싯대까지 잡아봐. 손이 큰 사람도 잡았을 때, 작은 사람도 잡았을 때, 이게 다르잖아요. 잡았잖아요. 실증, 증명했잖아요. 뭐 더 어떻게 설명을 드려요, 이걸요? 사실로 증명할 수 있는, 자, 증명할 수 있는 것, 측정할 수 있는 것만 과학이라고 주장하는 그런 사상을 실증주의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 다음에 넷째. 자, 16쪽의 넷째, 재현 가능성이다. 너도 하고, 나도 하고, 너도 하고, 여러 사람이 했을 때 재현과 똑같이 할 수 있을 가능성, 반복 가능성을 얘기합니다. 반복했을 때 똑같은 결과가 나온다 그러면 유사한 결과가 나오면 대단한 연구를 한 거고, 뭐 대단한 어떤 걸 발견한 거고, 안 나오는데? 너 혹시 그거 비 오는 날 했어? 이것도 중요해요. 너 혹시 그거 비 오는 날 했어? 너 혹시 그거 어른한테만 했어? 아니면 어른하고 어린이 다 그냥 구분 없이 했어? 너 한 번만 해봤니? 혹시 5번 해봤니? 가끔 그런 거 있잖아요. 어떤 물건을 작동을 할 때, 전자기기 작동할 때 한 번 했을 때 했어요. 두 번 했을 때 했는데 10번째니까 안 돼. 뭐 이런 경우도 있을 거 아닙니까? 재현 가능성. 자, 그 다음에 다섯째. 자, 일정한 원리에 따라서 짜임새 있게 조직되어 있는 체계성을 지닌다. 체계성. 중요하죠. 아니, 뭐 이게 너무 막 앞뒤가 안 맞고 이러면 좀 이상하잖아요. 특히 이제 우리나라의 그 사회복지 같은 경우는 아주 명확한 체계예요. 아주 명확해요. 뭐 나중에 배우시겠지만 전달 체계. 자, 중앙정부가 도를 거쳐서 시를 거쳐서, 도를 거쳐서 시군구를 거쳐서 읍면동으로 들어온다. 또는 자, 어떤 독립된 기관에서 각 전국의 센터에 뭔가를 한다. 체계적이잖아요.
자, 이런 것들이 사실은 조사연구 방법론에 기반을 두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섯째, 통제성을 지닌다. 자, 통제성의 대표적인 거는 자연과학 실험, 실험실 실험입니다. 쥐. 실험용 쥐요. 제가 이제 이거를 이제 그 쥐를 관리하는 연구원들 가끔씩 만나서 얘기를 해보면은 뭐 이런 거 아니에요. 똑같은 이제 그 조도, 이제 밝기, 똑같은 온습도 해놓고 이제 이름표를 붙여놓죠. 예를 들어서 요 쥐는 김영재가 실험하는 거, 뭐 옆에 있는 상자에 요거는 뭐 누가 실험, 이렇게 이름표를 붙여놓죠. 기한하고, 그다음에 연구 목적, 제목 같은 거 적어놓고요. 자, 통제예요. 그게 온습도, 밝기 등을 통제한 어떤 곳에서 여기 쥐는 굶기고, 여기 쥐는 하루에 한 번 먹이고, 여기 쥐는 하루에 두 번을 먹인다. 뭐가 달라지겠나? 어? 차이가 났어. 아, 차이가 나겠죠. 차이가 났어. 그러면 쥐보다 다른 더 큰 대상에게, 복잡한 대상에게 한번 해보자. 그것 때문에 말이 많잖아요. 개나 고양이를 대상으로 하면 이게 또 굉장히 문제가 되었었기 때문에, 우리가 지하철을 타면 여러분 한 번쯤은 그 광고를 보셨을 텐데요. 임상실험이요. 무슨 무슨 사람은 저희한테 연락 주십시오. 소정의 교통비를 지급해 드리겠습니다. 자, 거기서 어떻게 합니까? 위약, 가짜약. 자, 가짜약 드세요. 진짜약 드세요. 자, 그 다음에 성분 절반만 있는 거, 성분 완전히 있는 거. 모르죠, 실험자는요. 책에 이게 흔히 말하는 통제성입니다. 자, 이게 굉장히 흔해요, 이런 연구들이요. 자, 그 다음에 일곱째, 간결성과 특정성을 지닌다. 복잡한 것보다는 간결한 것이 좋다. 왜냐? 인간이 이해하기가 좋아야 되거든요. 자, 그다음에 특정성. 그러니까 대상이 막 중구난방인 것보다는 특정. 자, 우리 대학교의 1학년 학생 중에서 무슨 과에 대해서 어떻게 알겠다. 이런 거. 자, 이게 바로 특정성이죠. 특히 이 특정성이 어디 중요하냐면은 연구 방법론. 여기 뭐 저 과학 수사 같은 거 관심 있으실 수도 있어요. 우리 KCSI라고 하는 거. 특정성. 제일 대표적인 게 뭘까요? 이거요. 이거. 지문. 야, 이거 지문 해봤더니 김영재라는데? 특정됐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이제 가끔 그 범죄 현장, 실제로 범죄 현장 보면은 이제 신발의 발자국의 모양. 야, 이거 등산화인데? 등산화는 아무래도 이렇게 더 들어가 있잖아요. 요철이 더 있잖아요. 응? 이 등산화인데? 야, 그럼 빨리 등산하시는 사람 중에 누구지? 자, 지금 우리 저 산에 안 갔다 오셨다고 했는데 신발을 보니까 그 산에 있는 흙이 묻어 있는데요? 특정성이에요, 이게. 철저하게 조사 연구 방법입니다. 이걸 조금 더 이제 고상하게 얘기하면 법의학이죠. 자살인가요? 타살인가요? 중요해요. 이건 법의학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건이에요. 자살 같은 타살인지 이게 뭔지 중요하잖아요. 특정성. 요새는 CCTV가 많아서 뭐 저 특정하기 그 혐의가 있는 사람 특정하기 쉽다고 하는데 마스크 쓰고 다니고 모자 쓰고 막 이러면은 또 막상 또 찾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래서 과학 이 조사 연구 방법은 별의 별곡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중요하죠. 특정성이요. 자, 아홉째, 여덟째, 결정론적. 이거 나중에 배웁니다. 결정론이라는 거는 법칙에 따라서 결정된다. 모든 일에는 원인이 있다. 이게 결정론입니다. 자, 아홉째, 간주관성. 이거 어려운 표현인데 인과관계를 찾으면서 학문 분야에서 활용이 된다. 자, 경제학에 쓰였던 거를 행정학에 쓸 수 있고, 행정학에 쓰인 거를 사회복지에 쓸 수 있고, 사회복지에 쓸 수 있는 거를 심리상담에 쓸 수 있고, 이게 연구 범위를 넘나드는 그런 방법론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자, 그래서 이 인과관계를 찾기도 하면서도 서로 다른 학문 분야에서 활용 가능하다. 이걸 나쁘게 말하면 베끼는 거예요. 근데 베끼더라도 이게 내 연구에서 새롭게 이제 탄생할 수도 있는 거고, 내가 좀 망쳤던 그런 연구를 다른 사람이 그대로 해서 성공할 수도 있어요. 그건 잘 몰라요. 그 막상 해봐야 알아요. 자, 그래서 이 간주관성, 그러니까 학문 분야를 넘나드는 그런 의미를 간주관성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117쪽에 맨 위에 변화 가능성. 지식은 변할 수도 있고 새롭게 만들어질 수도 있고 소멸될 수도 있습니다. 지구는 평평하다. 아, 무슨 소리야. 지구는 둥글어. 아, 그거 변하는데도 그 난리가 나잖아요. 옛날 서양 역사 보면요. 태양을 중심에 두고 지구가 돈다. 무슨 소리야. 지구가 중심이고 태양이 돌지. 그거 가지고 또 많은 사람이 죽잖아요.
자, 아니, 솔직히 개인적으로 신기해요. 그 아무것도 없던 시절에 맨눈으로 하늘 보고 뭐 망원경 해가지고 보는데 전 그거 보는 게 신기해요. 개인적으로는 그래요. 찾아 지동설, 천동설 얘기는 뭐 얘기할 거 없잖아요. 자, 그 다음에 지식. 과거에 대한민국을 지배했던 지식인데 이제 점점 이게 쇠퇴해요. 새로운 게 올라와요. 이제 어떻게 보면 가장 대표적인 게 비대면. 아니, 저희가 코로나 바이러스 아니었으면 이렇게 수업했겠어요? 규범이 달라지는 거예요. 삶의 규범이 달라지면 전체가 다 바뀔 수도 있어요. 근데 물론 그렇게 어려운 얘기까지는 이번 수업에서는 다루지 않습니다. 그냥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이나 대상이나 이런 것에 대해서 다룰 거예요. 자, 그래서 지식 습득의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다는 거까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영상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